뭐 더럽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넌 나에게 모욕감을,
목을 이렇게 기대고 하늘.
아니 방송을 하셔야죠.
아, 네네네.
<laughs> 짠!
잘 누르네.
짠! 이래서 초대형 욕조인 거예요.
네. 그때 저희가 떼돈을 벌었었죠. 저희는 안전했기 때문에 목욕하는 이 제품은 정말 제품을 좋은 걸 고르셔야지 된다.
맞습니다.
큰일 날 수가 있다.
안녕하세요, 아이팜 문피디입니다. 벌써 날씨가 지금 가을이에요. 아침에 추워졌죠? 자, 근데 우리 폴리는 어디 있을까요?
에이씨, 진짜. 이제 막 이런 거 시키고.
PPL. 예.
안녕하세요, 폴리입니다. 오랜만이에요, 피디님.
아니, 아직도 여름 휴가세요, 복장이. 제가 분명히 오늘 촬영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어제 일본 바이어가 일본에서 저희 아이팜을 엄청 매출 올려주시는 저 총판님께서 오셔서 거하게 모시다가 네, 이 꼴로 출근했습니다.
아, 큰 손이 오셨구나. 항상 감사드리는 분이에요.
네.
저희 월급 주신. 자, 오늘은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저희가 야외 촬영을 하게 됐는데 날씨가 그만큼 너무 좋아져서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뭐랄까요? 가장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 아닌가.
오거라.
어이구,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팜 제품들 중에서도 가장 기능에 충실한 제품이 나왔다.
초대형 접이식 욕조.
우리 바쁜 현대인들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저 같은 경우도 욕조가 있는데 목욕이라는 거를 뭐 더럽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사실은 샤워는 매일 합니다. 근데 이제 막상 물 받아놓고 이런 거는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어디서 봤는데 샤워랑 목욕을 하는 데 있어서 좀 그 기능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샤워는 위생적으로 몸을 청결하게, 그에 반면에 욕조는 relaxing이라고 하죠.
씻어내는. 네.
뭔가 몸과 그런 이제 노폐물 같은 거를 좀 피로를 덜어낼 수 있는 좀 그런 기능을 더 가지고 있다고 해요. 1인 가구도 지금 엄청 많아졌고 오피스텔에서 거주를 하시거나 그런데 욕조가 없는 데가 거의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목욕을 점점 할 수 있는 그런 좀 기회가 줄어들고 있다.
네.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가만히 뭔가 생각하면서 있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저도 예전에는 그렇게 즐겨하지 않았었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필요한 날은 많이 사실은 하거든요. 그러면 진짜 되게 좋고, 요즘에 뭐 치질 뭐 이런 거 창피한 얘기인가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요, 뭐, 예.
근데 그런 치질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 근데 약간 힐링 채널로 가고 있는데 저희 제품을 소개하러 왔는데 아무튼 이제
아니, 계속 목욕을 좀 안 하시는 <laughs> 느낌으로 얘기하셔가지고.
넌 나에게.
매일 씻습니다, 저.
네네. 예, 예.
네. 아이팜 초대형 욕조와 함께하고 계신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카메라에 잘 잡힐지 모르겠지만 짠!
조금씩들 잘 누르네.
짠!
이래서 초대형 욕조인 거예요. 제가 직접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네, 네.
제가 키가 175, 근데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총 길이가 114cm인데 무릎에서 정강이 정도는 이렇게 접힌다는 거. 일반 예를 들어서 성인 여성이다 했을 때는 전혀 무리가 없고, 근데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깊이감이 되게 깊어요. 생각보다.
네, 네.
폴리가 한번
저는 170에 63 뺐는데.
몸무게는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아무도 안 궁금하실 것 같아서.
아, 이렇게 쏙 목을 이렇게 기대고 하나를.
아니, 방송을 하셔야죠.
아, 네네네.
<laughs> 지금 이 상태에서 아이가 들어오는 것도 충분한 거네요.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엄마랑 같이 논다고 하면 엄마는 뒤에 있고 애기 앞에 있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아하.
그다음에 이제 아이 둘 있는 집. 또 이거 욕조 하나만 되고, 여기 엉덩이 그를 놓을 수 있는 표시가 약간 돼 있어서 제가 아까 누웠을 때 좀 더 편하게 약간 머리 기대서 누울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네.
물이 좀 차가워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데펴진 게.
그래서 꼭 필요한 게 이 샤워부스 꽂이는 필요해요. 그러면서 여기다가 꽂아놓고 온도를 너무 뜨겁다 그러면 여기서 좀 찬물을 틀어주면서 조절할 수도 있고, 겨울에는 뜨거운 물을 졸졸졸졸 틀어놓고 하면은 온도가 계속 유지될 수 있죠.
네. 공간을 차지하는 것에 대한 부담이 적어요. 이거를
접는 것도 힘이 그렇게 들지 않아요.
맞아요. 자, 접고, 네.
네, 네, 그렇죠. 한쪽씩 접는 거예요. 필 때도 한쪽씩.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다예요.
네.
무게도 그냥 정말 무겁지 않은 무게?
네.
그래서
무겁지 않은 무게는 뭐. 그리고 얘가 또 좋은 게 뭐냐면 반만. 이 상태에서는 신생아도 목욕을 시킬 수가 있어요.
아하.
욕조를 여러 개 사지지 마시고 그냥 이거를 쓰다가 그러면 좀 더 깊어지고.
그렇게 하면은, 네, 성인도 들어갈 수 있고.
네, 이렇게 놓잖아요. 그러면 물을 받아놓고 여기서 뱃놀이 같은 거 애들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모래놀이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모래 막 쌓고 그래서
되게 지금 자세가 그냥 길거리 돗대기에서 약간 파시는 약간 그 아줌마.
물건 파는. 네네네네. 오늘 좀 추레해가지고 내가 요거 하나만으로 일석 뭐 2, 3조 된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폴리가 간단하게 초대형 욕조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욕조가 굉장히 시중에 많아요. 이만한 크기도 많고 또 다양한 디자인으로 돼 있고 한데, 욕조라는 거는 물에 들어가는 순간 그냥 나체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네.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사실은 그런 부분 때문에 뉴스에 몇 번 그 욕조 사태가 좀 벌어지기도 했었어요.
이슈가 된 적이 있었죠.
예, 그때 저희가 떼돈을 벌었었죠. 저희는 안전했기 때문에 덕을 좀 본 케이스긴 한데, 근데 그분 대기업이라서 그렇게 뭐 큰 타격을 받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혼나셔야 돼요.
예, 혼나야죠.
네, 그러지 마세요.
그런데, 예, 그 신생아 욕조였는데 게다가.
그럼.
근데 어쨌든 이 욕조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건강에도 조금 좋다고 욕조를 할 수 있는데 그로 인해서 피해를 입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요.
여기서 보통 일반으로 가만히 냅뒀을 때는 그거 안 좋은 환경 호르몬이 발생되지 않는데, 근데 뜨거운 물이 들어가는 순간 가만히 있다가 여기서 불순물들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런 상태로 몸이 들어가면은 굉장히 해롭겠죠.
네.
그래서 한번 그 회사가 혼이 났던 건데, 지금 성인 욕조 중에서는 그런 인증을 받은 제품이 거의 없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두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진짜 염려되는 마음으로 욕조를 쓰시려면은 인증 상태 꼭 확인하세요라는 얘기를 사실 굉장히 많이 드렸었어요. 왜냐면은 성인 카테고리에서 팔 때는 그 인증이 필요가 없어서 중국에서 그냥 무한적으로 그냥 들여와서 물건을 그냥 팔 수가 있거든요. 써놓기는 친환경이라고 써놨지만 전혀 검증을 받지 않는 상태에서 올릴 수 있는데, 유아 카테고리는 인증을 받지 않으면 아예 등록조차 안 되기 때문에 저희는 철저하게 그거를 다 검증을 받고 저희 상세 페이지에도 저희가 조사한 결과를 아주 강력하게 표시를 해놔서 안전하다고 해놨기 때문에 가장 좀 안전하고 믿고 휴식할 수 있는 곳이다.
그냥 형식상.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애들이 믿고 여기서 물놀이를 오래, 오래 해도 전혀 걱정이 되지 않는, 목욕하는 이 제품은 정말 제품을 좋은 걸 고르셔야지 된다.
맞습니다.
큰일 날 수가 있다라는 점을.
맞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욕조뿐만이 아니라 저희 아이팜에서 저희가 자체 제작을 하던 수입을 해서 가져오던 품질 관리라고 하죠. 그 KC 인증 마크가 없으면은 제품을 출시를 못해요. 그만큼 유아 제품 같은 경우는 절차가 까다롭고, 여러분이 이제 유아용품 고르실 때 뭐 디자인이나 다른 분들이 인스타에 이렇게 이쁘게 꾸미신 거 이런 걸 보시고 선택하는 것도 좋지만 꼭 상세 페이지나 이런 걸 읽으셔서 이런 품질에 대해서 꼭 확인을 하셔야지, 제품이 외관상 뭔가 내구성이 안전한 것도 중요하지만 방금 폴리가 말했듯이 다른 외부의 다른 환경 요인에 의해서 접촉을 했을 때 발생하는 환경 호르몬이라든지 유해물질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꼭 확인을 하셔라. 저희의 또 어떻게 보면 자부심이죠. 여태까지.
예, 지금까지 그 오랜 생활 20몇 년 유아 제품을 한 길을 가면서 <laughs> 팔 수 있었던, 주변에서 많이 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절대 그 길은 가지 말아야겠다. 정말 정확한 길로 가는 게 정답이다. 꾀를 쓰면 안 된다. 한순간에 무너지는 회사를 너무 많이 봤어요.
맞아요.
주변에서.
요행을 바랐다가 골로 가는.
네.
<laughs> 자, 우리가 이렇게 아이팜 초대형 접이식 욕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여가 시간 보내실 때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여행을 가시는 분들도 있고, 한 번쯤 이렇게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욕조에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정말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피로와 스트레스를 아이팜 초대형 욕조와 함께 좀 날려버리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 녹여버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뵐게요.
물론 이제 저희가 유아용품이다 보니까 육아를 하시는 분들이 가장 구매를 많이 하셨지만 의외 소비자분들도 계셨어요.
네.
어떤 분들인지 아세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맞습니다.
특히 그 욕조가 없는 오피스텔이나 이런 데서 욕조가 없는 데 정말 많거든요.
맞아요. 네.
중형견부터는 네, 이렇게 발을 담그고 약간 안전하게 씻길 수 있는 데가 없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얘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고 만족하다는 후기가 정말 많았었어요.
자, 우리 애견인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